안녕하세요. 번역가 해밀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그리고 이메일을 통해서 받았던 질문에 답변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삼 편입니다. 일일 사전은 어떻게 활용하고 한일 사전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를 이야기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어 공부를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앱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일일 사전을 보면 어, 일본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어떤 영어 유튜버분이 올리신 영상을 보고 어, 영어 공부를 할 때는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영영사전을 보시면 좋습니다 라는 거를 보시고 이제 일본어 공부할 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건지 궁금해서 질문을 올려주신 것 같은데요. 일본어, 일본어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일일 사전을 보는 게 그렇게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일본어는 우리말과 비슷한 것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뭐 일일이 일일 사전을 대조하면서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일일 사전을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걸릴 뿐 아니라 가끔 일본어 사전의 단어 설명이 우리를 더 혼란에 빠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 예를 들어 드렸던 단어가 아이소라는 단어였거든요. 아이소라는 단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일단 일일 사전에서 아이소의 뜻을 찾아보고 이제 이게 이해가 되시는지 한번 보세요. 어, 일 번 人に対する対応の仕方、好感を持たれる言葉遣い、表情、態度など. 어, 사람을 대하는 대응 방식, 호감을 주는 말투, 표정, 태도 등. 무슨, 결국 무슨 말이죠 이게? 그리고 이 번 뜻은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패스하고 삼 번 뜻을 보면 相手に抱いている好意, 어, 상대방에게 품고 있는 호의. 그런데 이게 일한 사전에서 보시면 일 번 붙임성, 이 번 정나미 딱딱 떨어지게 나옵니다. 그래서 붙임성이라는 뜻으로 쓸 때는 아이소가 이, 어, 붙임성이 좋다 이렇게 쓰고, 정나미라는 뜻으로 쓸 때는 아이소가 츠키르, 그 정나미가 떨어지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니까 이 예시 두 가지만 외우면은 금방 이 단어를 마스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일 사전을 읽으면 딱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뭔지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잘 안 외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효, 효율 면에서 따져봤을 때는 그냥 일한 사전으로 외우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물론, 물론 모든 단어를 일 대일 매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일일 사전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단어가 어떤 뉘앙스로 쓰이는지 일일 사전에서 그 의미를 풀이를 한번 보시고 뭐 예시라든지 아니면 유, 유의어들을 찾아보면서 느낌을 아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단어를 그냥 외우고자 할 때는 일한 사전으로 외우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질문으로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그 번역가님은 일일 사전을 보시나요? 라는 게 있었는데 저는 굳이 일일 사전을 다 찾아보지는 않습니다. 그럴 시간도 없고요. 어, 다만 우리말과 일 대일 매칭이 안 되는 단어나, 어, 평소에 자주 쓰이는 뜻으로 쓰인 것 같지 않다, 이 문맥에서는 조금 다르게 쓰인 것 같다 하는 게 있으면 일일 사전을 찾습니다. 그리고 찾을 때 중요한 건 그 뜻보다는 유의어를 함께 찾아서 아, 이런 유의어가 있고 이런 문맥에서도 조금 다르게 변형돼서 쓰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거를 파악하는 거죠. 네, 정리해보자면, 어, 일어 단어를 공부하실 때는 단어가 정리되어 있는 단어장이나 문제집 또는 일한 사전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어, 뉘앙스를 더 알고 싶거나 일한 사전의 설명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낄 때는 어, 일일 사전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일일 사전을 봤을 때 느낌이 확 와닿지 않는다, 뜻이 여러 개여서 감이 잡히지 않는다, 이런 단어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의어를 많이 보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유의어를 보면서 그 뉘앙스, 분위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익힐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사전도 사전마다 정의해 놓은 뜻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궁금한 단어가 생겼을 때 사전 하나만 찾는 것보다는 다양한 단어를 찾아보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일일이 인터넷에 검색해서 이 사전 들어갔다가 저 사전 들어갔다가 하면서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앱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저도 사실, 어, 다른 분이 추천하시는 거를 보고 저도 써봤더니 좋아가지고 추천해드리는 건데, 써보고 좋은 앱이 있으면, 앱이나 뭐 활용할 수 있는 도구가 있으면 다 같이 공유하면은 좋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분과 마찬가지로 제가 써보고 좋아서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앱입니다. 보이시나요? 올 고쿠고 지쇼라는 앱입니다. 네, 이 앱을 실행을 해보면 일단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리고 검색만 나오고 밑에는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검색어를 입력하는데요. 입력할 때는 일본어로 입력하시고 한자로 입력하셔야 뜻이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제가 아까 전에 했던 아이소라는 단어를 검색해 볼게요. 네, 아이소는 한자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검색해 주시면, 어, 야후재팬 같은 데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웨블리오 사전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다이지린 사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이 뜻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밑에 봐, 봐주시면 여기 구사전에 나오는 뜻, 다른 뜻이 또 나오고, 그다음에 이미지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바로 이 웨블리오 사전의 유의어 사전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이소가 이런 의미로 쓰일 때는 비슷한 단어가 이런 게 있다 라고 나오고, 이런 뜻으로 쓰일 때는 또 이런 뜻, 어, 이런 단어랑 비슷하다 라고 설명, 유의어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전마다 비교를 하면서 찾아볼 수가 있고, 어, 유의어까지 한꺼번에 볼 수 있어서 추천하고 싶은 앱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을 해봤는데요. 어, 이 사전 활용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